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 큐티한다. 오늘은 구월 팔일이고요. 요일로는 화요일입니다. 첫 화면은 주일날 우리 임리더들, 저 포함 열세 명이 함께 회의하고 기도했던 줌 화면인데요. 아, 사실 첫 화면 뭐 할까 찾지를 못해서 그냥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아, 리더들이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생각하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우리 열세 명 아, 모든 임리더도와, 임리더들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 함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이고요. 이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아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화요일 둘째 날 하나님 말씀 다시 볼 수 있도록 시간과 여건과 장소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저 하나님의 말씀 보고 아, 다시 떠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가지고 떠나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와 귀와 그리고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뼈에 새기고 영혼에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능력이 지금 이 순간부터 있는 줄로 확신하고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성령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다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말씀이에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읽어보고 큐티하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오셨다 라고 하면 여러분 잘 오신 겁니다. 저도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금방 이해할 수 있도록, 짧은 시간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일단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바울은 아, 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는 문제들 중에 조금 더 디테일하고 다른 교회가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는, 오직 고린도 교회만 가지고 있는 아, 문제일 수도 있는 부분들을 구체적인 그런 어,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데요. 지금 십일 절, 십일 장 이 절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전통을 지키지 않아서, 전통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아서 생기는 어떤 혼란, 말 그대로 무질서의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는 거죠. 여러분 이 절에서 보면 바울은 교회 안에 하나님의 질서가 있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머리 이야기를 꺼냅니다. 아, 질서 이야기를 하는데 왜 머리 이야기를 꺼내는가? 아, 이, 이, 그 이유는요, 잠시 후에 나오는 그리고 지켜지지 않고 있는 전통이 이 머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지켜지지 않는 전통을, 그래서 생기는 그 무질서를 해결할 수 있는 키워드가 이 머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적인 문제도 머리와 관련이 있었고, 그리고 어떤 이 머리의 상징적인 의미, 이것을 제대로 한번 이해를 해야지만 이 문제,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었기 때문에, 아, 말이 어렵죠 갑자기, 때문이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머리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번 먼저 볼게요. 이 절에서 이제 말하는 머리는, 아, 그리고 또 앞으로 언급하게 되는 머리는 무엇을 상징하는가? 아, 머리는 권위 또는 리더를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머리가 그리스도시요 라는 것은 남자의 리더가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입니다. 아, 그래서 여자의 리더는 남자이고 그리스도의 리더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아, 결론적으로 여자는 남자에게, 그리고 남자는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해야 하는 질서가 아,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시에 종교를 가진 자들 있잖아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종교자들은요, 어, 주변에 어, 머리에 무언가를 쓰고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이게 상, 이, 이, 이게 상식이었기 때문에, 머리라는 게 어떤 리더십 아니면 권위, 이게 상식이었기 때문에 머리에 무언가를 이제 쓰는 것은 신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주변에 상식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머리를, 머리에 뭔가를 썼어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속하는 자들도 나에게 주인이 있습니다 라는 의미로 무엇인가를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상식적인 어떤 종교적인 이러한 상식적인 그런 문화 속에서 또 다르게 특별하게 고린도 교회 안에 자리 잡은 전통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교회에서 남자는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말아야 하고 반대로 여자는 써서 반드시 머리를 가려야 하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정통, 전통이 있었어요. 전통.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 되겠습니까? 당시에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회적 문화가 있는데 그것이 남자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고 여자에게만 여전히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이러한 전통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성경적인 이유가 있어서 자리 잡은 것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지만 그냥 딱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불공평해 보이지 않습니까? 남자는 괜찮고 여자는 해야 된다. 불공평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던 거예요. 혼란이 생긴 것입니다. 성경적인 이유를 몰랐던 여자들이 불만을 가지고 자신들도 머리를 가리지 않겠다고 한 거죠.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러 올 때, 교회에 올 때 여자들이 막 반항심을 가지고 우리도 공평해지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머리에 뭘 쓰지 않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일반적으로 머리를 가리지 않는 여자는 당시 어떤 여자들이었냐면 교회뿐만 아니라 그 밖에도 대부분 아버지나 남편이 없는 여성으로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자들이 다 머리에 뭐를 썼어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누구에게 속했다라는 의미라고 했잖아요. 시, 어, 신앙적인 부, 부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속해 있으면 처녀라면 머리에 뭔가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있는 여성은 머리에 뭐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이걸 안 쓰는 사람들은 어떤 여성들이었느냐? 사회적으로 보통 이제 몸을 파는 여자들, 그런 여자들이 어, 많이 머리를 안 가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은 불공평하다. 왜 교회 안에서 남자는 안 쓰고 나, 여자는 써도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다 평등한 거 아니냐? 다 자유로운 거 아니냐? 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안 쓰기 시작했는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오해를 가, 오해와 갈등이 빚어질 수 있는 상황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무질서가 된 거예요. 무질서가. 자신들의 어떤 자유함을 주장하면서 이게 맞지 않느냐 하면서 성경적인 어떤 질서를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물론 다 들어보면은 이유가 있긴 하지만 여러분 어찌됐든 누군가에게는 어 그래도 안 돼 하면서 오해와 갈등이 빚어지면서 무질서의 상황이 고린도 교회 안에 펼쳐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요, 그 무질서를 질서로 바꾸기 위해서 전통이 지켜져야 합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무슨 전통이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원래 했던 전통, 남자는 안 쓰고요 여자는 써야 합니다 라는 고린도 교회의 전통이 지켜져야 합니다. 그래야 이 무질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왜, 여기가 중요하죠. 남자는 머리에 이제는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까?
도대체 바울은 왜 그런 고린도 교회 그 전통을 지지하고 아마 고린, 바울이 있을 때부터 세워진 거겠죠. 왜 머리에 쓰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남자만 그렇게 가르쳤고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나 여러분 또 그냥 읽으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좀 나름 표현법이 어려워서 여러분 이해한다고 한다면 이해 여러분 딱 한 번에 읽고 아, 그래서 남자는 안 써도 되지 라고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은 정말 성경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원래 성경은 알면 알수록 새로운 본문을 또 금방 이해하잖아요. 여러분 칠 절부터 팔 절, 아니 칠 절부터 팔 절, 구 절까지 설명이 나와요. 왜 남자는 머리에 쓰지 않아도 되는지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성경적인 근거로 이와 같이 얘기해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이며 영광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 남자가 곧 하나님의 대리적 속성을 가진 존재로서 권위와 리더십을 부여받은 존재가 남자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인 남자가, 하나님의 영광인 남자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말아야 상징적으로 하나님은 그분 그 자체는 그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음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어떤 그런 상징을 갖고 있는 남자가 머리에 뭔가를 써요. 그럼 무슨 의미가 되는 거예요? 남자가 곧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뭔가를 썼어요. 그 말은 하나님이 뭔가를 썼다라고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속하지 아니하신 I am who I am, 나는 나다. 나는 어디에도 의지하지 않는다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진리에 어떤 반하는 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 이유 때문에 남자는 머리에 쓰지 않는 게 더 좋다라고 바울은 판단을 하고 그렇게 전통을 세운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은 이유로 남자는 쓰지 않는 것. 그러니까 남자는 다른 이유에서라도 앞으로도 쓰지 말아야 돼. 그게 성경적인 거야 하면서 이게 전통을 지켜나가야 해야 하는 이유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자, 어, 여자는 어, 그의 권위와 그, 그녀의 권위와 리더십이 여전히 남자에게 있기에 머리를 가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 그것의 근거로 창조의 질서를 어, 팔 절 구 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남자를 위하여 여자가 지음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좀 어떤 바울이 자기 주장을 하기 위해서 편집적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그 창조의 그 기사를 근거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순서상, 질서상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가 만들어졌고 남자가 먼저 있었고 남자의 그 어떤 혼자 있음이 보기 좋지 않아서 그가 혼자 생활하는 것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남자를 위해서 여자를 지었잖아요. 그 이야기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자는 남자에게 속했으니 남자에게 속한 여자로서, 여성으로서 머리에 뭔가를 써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적인 이유 때문에 여자는 쓰고 이와 같이 반대로 남자는 안 쓰는 거다. 바울은 그렇게 근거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기분이 언짢은 여성 지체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그러면 안 되는데 은근 좋아하실 남자 지체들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사실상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정말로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면 지금 바울이 이와 같이 설명하면서 정말 무질서한, 여러분 정말로 무질서한 고린도 그 교회, 정말 그래서 혼돈과 오해와 갈등, 막 서로가 싸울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해결하기, 해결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면 여러분 막 은근 좋아하실 남자 지체도 없고 은근 언짢아할 여자도 없으실 겁니다. 여성 지체도. 여러분, 바울이 정말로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분쟁이 아니라 덕을 세우고 나 자신의 자유를 헌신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한 앞서서 계속 설명한 그 모습, 그리스도의 모습이 먼저는 어디부터 있어야 된다? 교회 안에 있어야 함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오직 질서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바울이 한 번 더 연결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회 안에 남자이든 여자이든 질서에 순종하여 교회를 평화롭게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사랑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남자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자도 여자를 사랑하고 헌신할 줄 아는 그러한 질서. 반대로 여자가 남자에게, 남자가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질서가 있어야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곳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자가 남자에게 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순서상 이렇게 올라가니까요. 반대로 여러분, 남자가 여자를 사랑해 주는 것은 곧 하나님이 여자를 사랑해 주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그 질서가 여러분 누구 한 사람만 돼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모든 여자든 남자든 여성이든 남성이든 어떤 위치에 있든 어떤 또, 어, 그 단계에 있든 간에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안에서 나는 통로다라는 생각으로 질서를 지키는 오직 이 마인드로 여러분 서로가 해야 할 역할들을 감당할 때 결국 교회 안에 평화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비교해 보세요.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동등되신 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질서가 있어요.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은 아들이라 칭함받으면서 질서가 있음을 이미 복음서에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신, 아버지시는 아들을 사랑하시죠. 동등된 분이시지만 질서를 순, 어, 질서를 지켜야 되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남자가 여자와 비교했을 때, 여자와 남자랑 비교했을 때 어떤 동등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그런 메시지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질서는 있다라는 거예요. 순서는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 교회 공동체마다 질서가 있습니다. 우리 대흥교회 다니엘 청년부 안에도 질서가 있습니다. 내가 순종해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질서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순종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순종하고 있는지, 여러분 그게 곧 하나님께 하는 건데, 내가 헌신하고 사랑해야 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혹시나 내가 하고 있는지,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 것을 흘려보내는 것인데, 여러분 결국은요 다 연결되어서 하나님께 귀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하나님께 하듯 주께 대하듯 그렇게 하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질서를 지켜나가는 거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좀 오늘 메시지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의 평화와 아, 그리고 어떤 아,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받기 위해서, 사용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한, 누가 이런 질서를 세워야 된다 이런 거 아무 필요 없고요. 내가 해야 할 질서와 사랑이 무엇인지 여러분 꼭 적어보고 적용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안에도 사실은 어, 왜 문제가 없겠어요? 여러분, 문제가 없진 않죠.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 은혜 받으면서 열심히 질서를 지켜나가려는 누군가의 헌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질서를 지켜나가는 그런 헌신에 여러분들도 조인, 여러분도 동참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 영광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